내 템 털어서 낸다. 아니, 얼마냐고. 그래서 얼마야? 얼마 빵 할 거야? 아, 너, 니 매소 얼마 있는데? 전재산이 얼마야? 나 지금 전적이 칠 승 일 패야 지금. 내 전재산 뭐? 너 안 되겠다. 돈 모아서 와. 어. 아, 사백만? 그럼 어떻게 해? 사백만 빵 해? 사백만 빵? 오케이. 자, 레디해. 고. 자, 전재산 한번 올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, 제가. 자, 공격적으로. 공격적으로. 아주 빠르게 돈을 따먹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목 할 줄 모르는 건 아니겠죠? 어? 자, 신중해야 됩니다. 신중해야 됩니다. 지금 오목 알 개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한번 실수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. 한번 실수하면 그냥 황천길입니다. 어? 얘가 왜 여기다 놨지? 무슨 노림수로? 음... 불안불안한데? 팬더가 여기 몰려있는데? 뭔가 수상한데? 어, 걸려들지 않았어. 오, 긴장되는데? 어, 장기전인데?
뚜루. 음. 음? 뭐 하는 거야, 얘? 어! 잠깐만, 쉿! 쉿, 조용해. 조용해, 조용해. 거기다 쓰지 말라고. 알아, 알아! 알아! 알아, 나도 알아. 여기 지금 안 막은 거 있는 거 알아, 나도. <laughs> 조용히 하라고. 육목이야, 육목. 어? 육목이라고. 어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어. 아, 힘들었다. 아, 힘들었어. 자, 입금하세요, 웹툰님. 뭐야, 뭐야. 안 돼, 안 돼. 일단 돈 받고. 돈부터 받고. 돈부터 받고. 아, 전재산 줘. 잘 먹을게. 아, 씨. 삼백구십만 원 뭐야? 십만 원 어디 갔어? 뭐야, 저 뭐 이상한 레시피 줬어? 쓰레기 같은 거. 쓰레기를 나한테 주다니. 질 뻔했네. 어, 리아나님. 얼마? 얼마 빵? 천만? 오케이. 고! 제가 먼저 시작하니까 뭐 제가 유리하죠. 둔둔둔둔둔둔둔. 아, 아까 질 뻔했는데. 아, 다행히 웹툰이 호구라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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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헐하시지? <laughs> 왜 헐하신 거지? 페이크인데 이거? 자기 여기 딱 세 개 놓고선 헐로 그냥 페이크신데? 채팅은 페이크.
저기 세 개 있었다고요? 내가 뭔가 지금 놓친 거야? <laughs> 내가 지금 뭔가 놓친 거야? 내 지금 <laughs> 나, 이거 낚시야 뭐야? 내가 왜 이렇게 혼동되게 만들어 사람을? 아, 채팅방 보면 안 되겠다. <laughs> 아, 이거 어디에 놔야 돼? 나 지금 멘붕 왔어. 뭐야 이 그지 같은 놈은. 아, 뭐야. 아, 저 매니저는 좀 드려야 되겠다. 저 욕, 욕만 좀 강퇴해주세요. 초집중해야 돼 지금. 초집중해야 돼 지금. 질 수가 있어. 잘못하다 훅 간다고. 팬더가 이게 대가리를 흔드는 게 날 힘들게 하고 있어. 여기도 뭐야 이게. 아, 불안하다. 왠지 질 것 같아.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좋지 않아. 느낌이 쎄한데? 느낌이 쎄해. 아, 졌네. 졌네. 아, 씨. 어? 왜 여기다 안 놓으시지? 지금 농락당하는 거야, 지금? 왜 여기다 안 놓으셨지? 날 가지고 논 거 같은데?
너무 신중하게 생각하시는데, 어우, 그 이십 승 십사 패야. 네, 소비님 어서오세요. 어디다 뒀어? 어? 어디다 둔 거야? 뭐야? 어, 뭐야? 아, 턴 지나가면, 아, 없어지는 거야? 아, 그런 거야? 아, 시간초가? 시간초가 도 있어. 아, 나 이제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다. 초멘붕이야. 답이 없어. 계속 공격하는 수밖에 없어. 어? 여기다 왜 놓으신 거지? 여기다 왜 놓으신 거지? 여기 왜 놓은 거지? 뭐지? 난 여기 놓으면 되는데? 어? 아, 사삼이라서 거기 놓으신 거예요? 나 여기 세 개짜리 있는데? 할렐루야! 자, 천만, 네, 입금해주세요. 리아나님. <laughs> 아, 잘하시는데요? 아까 절 갖고 농락하신 것 같은데. 어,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마워요, 리아나님. 어, 지, 지는 줄 알았어. 날 갖고 노시더라고. 어, 초반에 완전히. 자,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충분히 기회 있었는데. 어, 나로. 자, 얼마? 아, 그리고 제 아이템 하나 팔렸다고요? 십억짜리? 뭐? 아, 모자? 마스터? 이천만? 이야, 이천만? 이천만 괜찮겠어? 전재산 터는 거 아니야? 괜찮아? 좋아요. 이천만 갑시다. 이천만 갑시다. 또 이천만 또 따줘야지 또. 아, 누구 보고 지라는 거야 지금? 설마 나는 아니겠지?
이천만을 따자. 아! 거지 됐다. 왠지 불길하다. <laughs> 왠지 불길하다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개판인데? 왠지 팬더가 더 많아 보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주 방어적인데? 어? 여기 왜 놓은 거야? 여기 왜 놓은 거야? 여기, 여기 왜 놨어? 뭐 하는 짓이야? 여기 왜 놨어, 너? 자, 이천만 원 입금해주세요. 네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, 뭐 아주 쉽네, 뭐 돈 벌기. 자, 이천만 원. 네. 나로 어딨니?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천만 매소. 대체 몇 판에 이기는 거야? 안 되겠다. 한 판만 더 하자. 아, 너무 쉬워. 너무 쉬워. 돈 벌기 너무 쉬워. 어, 매직님. 얼마? 매직님 얼마? 백? 아, 네. 알겠습니다. 뭐, 백도 뭐, 해드려야죠. 알겠습니다. 갑시다! 사기당. 자, 레디하세요. 고고. 아니, 내가 아까 천만 주지 않았나? 매직님? 뭔 또 사기를 당했다는 거야?
자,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만이니까 막 그냥 막, 막 해야지. 백만짜리니까 그냥 막 해야지. 막 이런 데다 두고. 자, 미리, 미리 더 두는 거죠. 이렇게. 나중에 여기 둘레까지 갈 거 생각하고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. 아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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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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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손이 미끄러졌어. 아, 아, 씨. 아, 이게 장난치다가. 어딨어요? 백만 줄게요. 어딨어, 어딨어. 아, 교환 걸어주세요, 교환. 매직님, 교환. 아, 너무 쉽게 털렸다. 장난치다가. 또 돈이 좀 많이 털리셨다니까 돈 좀 드릴게요. 자, 사기 당하지 마세요. 네, 초딩처럼 무슨 사기를 당합니까? 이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. 자, 마지막 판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웹툰. 너 돈 없잖아. 뭘 구걸해. 누가, 누가 줬어? 누가 줬어? 얼마 있어? 너 없는 거 아니야? 거짓말 같은데? 백만 원 없는 거 같은데? 수상한데? 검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검사해야 되겠어. 검사, 일단 검사부터 해야 돈 있는지 확인부터 해야 되겠어. 자, 교환 한번 걸어봐. 교환 걸어봐. 돈 있어? 야, 구십구만. 알았어. 자, 웹툰이 들어와. 아니, 아니, 소비님, 아유, 잠시만요. 안 돼요. 자, 웹툰, 웹툰. <laughs> 미안해요, 소비님. 오케이, 바로 갑시다. 고고! 뭘 다 사기당해. 무슨 애들 무슨 호구야? 애들 호구야. 무슨 다 사기당했대. 무슨. 아, 나만 보면 다 사기당했대, 애들이. 아니, 이노시스에 뭐 이렇게 사기꾼들이 이렇게 뭐 넘쳐나는겨? 죄다 사기당했대요. 빨리 끝내야 되겠다. 뭐 이거 백만 원 이거 벌어서 뭐야, 이거. 백만 원 벌어서 뭐야. 뭐야. 아, 너 뭐하는 짓이야, 이게. 아, 나 이거 뭐하는 짓이야. 안 된다고, 여기. 여기 놓으면 안 된다고.
그런 일이 절대 생겨선
<laughs> 여기 놓으면 안 된다고. 너 오목할 줄 몰라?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.
그런 일이 절대 생겨선 안 돼. 안 돼.
끝내겠습니다. 끝낼게요. 오목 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. 저 오목을 배워야 될 것 같아. 야, 너 도박하면 안 되겠다. 형한테 빨리 돈 다 줘. 돈 다 줘. 이놈의 자식아. 너 도박하면 안 돼. 너 도박, 도박하면 안 돼. 돈 내놔. 자, 저, 자, 오목 고수인 분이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목 좀 할 수, 할 수 있는 분. 자, 나로는 아까 했으니까, 빠이빠이. 또 돈 잃으려고 또 들어왔어. 아야, 아야, 안 돼, 돈. 아유, 님도 안 돼요. 자, 소비님이랑 한 판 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걸로. 천만 빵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판다님 어서오세요. 아, 길드원이요? 길드원 모집하고 있습니다, 페루님. 자. 야, 소비님 잘하시는데? 오십삼 승 삼십 패 삼 무예요. 잘하시는데? 에이! 아, 저희 길드 드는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. 네. 원빈처럼 생겼으면 돼요, 네. 이길 수 있을라나? 아, 시청자님 얼굴이 원빈처럼 생기신 거예요? 어우, 씨, 여기 놨다가 그냥 큰일 날 뻔했네. 개 망할 뻔했네. 여기 놨다가 그냥 한 방에 그냥 끝날 뻔했네. 뭐야?
자, 긴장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망했다고? 왜 망해? 자꾸 망했? 헛소리 할래? 망하지 않았어. 어, 안 통하네. 아, 불안한데, 이거 자꾸? 아, 여기 뒀다가 끝날 뻔했네, 씨. 팬더의 공격이다, 이제. 팬더의 공격이 시작됐다. 응? 뭐야? 여기 왜 놨어? 여기다 왜 놓은 거야? 여기다 왜 놓은 거야? 왜 여기다 놓은 거지? 나 여기 세 개 있는데? 여기다 왜 놓은 거야? 뭐 아무 이유 없겠지 뭐. 하... 참 돈 벌기 참 쉬워요. 네. 어? 어? 여기 왜 이게 네 개지? 저게 왜 네 개지? <laughs> 소비님 감사합니다. 네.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아, 너무 많이 이겼다. 자, 오늘은 네, 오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